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셋째 주 BFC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WPS에서는 2020년에 열리는 3차 세계기도 정상대회에 초청되는 나라들을 위해 기도할 중보기도팀을 모집합니다. 오늘과 다음 주일까지 교회 앞마당에서 접수를 받으며 섬기고 싶은 나라를 믿음으로 정하신 후 해당 나라가 속한 대륙별 부스에 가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4차 홀리시티 특별 새벽기도회가 내일부터 7월 5일까지 3주간 열립니다. 가정마다 승리의 노래를 불러라는 주제로 최남수 목사님께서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새벽기도에 참석하여 광명의 모든 가정들이 승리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8차 영국 기도 선교가 6월 24일부터 7월 5일까지 영국 글래스고와 런던에서 있습니다. 청년 일부를 중심으로 사역을 하게 됩니다. 영국의 부흥을 위하여 청년 사역팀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2차 프랑스 기도 선교를 위한 중보 기도팀을 모집합니다. 기간은 10월 22일부터 31일까지이며 14개 팀을 모집합니다. 프랑스 파리 인근 20개 지역 및 교회에서 사역하게 되며 신청은 행정실로 하시고 자세한 문의는 이인성 목사님에게 하시기 바랍니다. 파이브크로스 성경대학이 6월 25일부터 7월 9일까지 3주간 매주 화요일 오전 4층 예배실에서 열립니다. 그동안 알고 있었던 성경의 지식들을 분야별로 잘 정리하며 궁금했던 질문들의 해답을 얻는 시간입니다. 목자는 반드시 참석해야 하며 목원들도 참석 가능합니다. 신청은 1층 행정실로 하시기 바랍니다. 미리암 선교단에서 신입단원을 모집합니다. 선교 무용사역에 사모함이 있는 성도님들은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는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BF월드가 2016년부터 축구를 통해서 산골 오지마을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올해는 라오스 전국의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라오스 전국 BF월드컵 유소년 축구대회와 라오스 어린이 블레츠 팡팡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대회를 통해서 많은 어린이들이 자신의 꿈과 비전을 찾고 라오스 어린이 블레츠 팡팡을 통해서 온전히 축복받는 하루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